안녕하세요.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딸입니다. 어, 오랜만에 에어드랍 소식 가지고 왔고요. 어, SNUB 코인을 가지고 있는 홀더 대상으로 유월 육일에 어, 오알지라는 코인이 airdrop이 됩니다. 그래서 ORG 코인에 대한 정보는 조금 적은 편인데 우선은 SNUB 이 토큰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놨던 게 있어서 제 영상을 보시고 트러스트라인 추가하셨던 분들은 이 ORG 어, 트러스트라인 추가해 놓으시면은 에어드랍 받으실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추가하셨으면 좋겠고요. 트러스트라인 수를 보니까 어, 삼천 개 정도밖에 추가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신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고요. SNUB 네트워크 트위터랑 이런 거 정보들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방문하시고 혹시 홀더분이시라면은 이 ORG 트러스트라인 추가하셔서 에어드랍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어, 만들고 싶은 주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 영상 만드는 그 와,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흐름을 좀 놓쳐가지고 계속 놓치고 있는데 어, 좀 이렇게 간단간단하게라도 제가 조금 어, 좀 궤도에 <laughs> 올라갈 수 있게 어, 짧은 영상이라도 어, 좀 꾸준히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고요. 다들 투자 잘 하고 계시죠? 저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뭐 궁금해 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요즘 최근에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는지 뭐 별다를 건 없긴 한데 그래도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뭐 어떻게 투자하고 있는지랑 뭐 이런 것들도 한번 또 일기 형식으로 영상 만들어서 다음 영상 또 만들어 볼게요. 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